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행은 목화토금수를 말하는 거죠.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오행의 상생상극. 이걸 처음에 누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대략 기록을 찾아보면 한 삼천 년 정도 전, 이천오백 년? 삼천 년 정도 전 춘추전국시대에 음양오행가들이 있을 때 그때 오행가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전에 음양오행에 대한 얘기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한 이삼천 년 전, 아무리 짧게 잡아도 이천오백 년, 길게 잡으면 삼천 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지금 학문으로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사주 보는 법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목화토금수 오행에 있어가지고 상생상극 관계를 말씀드리게 될 건데요. 처음에 이걸 누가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연구 중이지만 상생과 상극의 관계가 있다. 상생은 시가의, 시계 방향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냥 상식적으로 조금 유치하지만 이해하기 쉽게 물이 나무를 살리고 나무가 불을 살리고 불로 다 타고 나면 흙으로 가고 흙에서 철광석같이 단단하게 뭉쳐서 금을 만들어내고 금에서 미네랄 같은 게 다시 수를 생성해내고 이렇게 흐름이 흘러가는 걸 그걸 상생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써볼게요. 수생목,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되거든요. 이걸 상생이라고 하고, 이런 상생의 관계가 있는가 하면 수가 목을 살리지만, 수가 목을 낳지만, 수생목이지만 또 수는 화를 또 끈단 말이죠. 물은 불을 끄고 불로 금을 녹이고 금으로 목을 베고 목으로 토를 또 극하고 흙으로 목을 막고 이런 상극의 관계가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상식적으로 물로 불을 끄고 불로 금을 당연히 녹이고요. 담금질하듯이. 그리고 금속으로 목을 또 다치게 하고 베고, 그리고 나무 뿌리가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고 흙으로 댐 같은 걸 만들어서 물을 막고, 이것도 상식적으로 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런 걸 상극이라고 한다. 이런 상생상극 관계를 따지는 것이 결국 이제 사주를 풀게 되는 건데요. 상극도 한번 써볼게요. 수극화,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목극토, 토극수. 자, 이제 이런 상생상극의 관계가 있게 되는데, 그러면 각 오행들이 어느 특정 오행, 아까 우리가 앞 시간에서 만세력상 찾게 되면은 자기 자신을 이제 상징하는 오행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목화, 토금수 어느 하나의 오행으로 결정되고 나면 나머지 네 개 또는 자기 자신까지 포함해서 다섯 개의 오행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럼 그런 서로 오행 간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리고 또 오늘 또 우리에게 도움을 줄 우리의 샘플 사주.
아, 너무 자주 써서 이 친구 정들겠어요. 임인신의 무인무오, 얘를 오행으로 환산하면 자, 이렇게 되죠. 여러분 이제 이 정도는 바로바로 나오실 수 있을 정도로 좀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년, 여기가 월, 여기가 일, 여기가 시, 여기가 천간, 여기가 지지. 이 현대명리학은 태어난 날의 일간이 자기 자신이거든요. 양이죠. 음양 중에서 토. 양의 토의 기운을 받고 태어났으니까 오늘 설명은 우리 샘플 사주를 존중하는 뜻에서 토를 중심으로 한번 설명해 봅시다. 토. 토 입장에서는 가만히 놔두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기운은 금을 향하게 되거든요. 그 토가 금을 낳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 금은 토에서 나온 기운이 금을 살렸으니까 토에게 어떤 재능이 있어야 금을 낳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금을 낳을 거잖아요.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그 능력이 뭐가 됐든지 간에 그게 공부를, 공부가 되었든 뭐 음악이 되었든 그림이 되었든 운동이 되었든 뭐 잘생겼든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방금 말한 걸 다 갖췄든 어쨌든 토에 어떤 능력이 있어야 이 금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금은 토 입장에서 봤을 때 이 금은 토의 재능을 끌어내는 거니까 이 금이 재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성분이 토한테 금이 없, 재능이 없냐 그런 뜻이 아니고 훨씬 자연스럽게 나오는 현상들, 흔히 아이돌들 말하는 끼 이런 거죠. 연예인들 사주 이런 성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기 걸 꺼내서 밖으로 드러냈으니까 그게 표현이 되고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상생하는 기운이 있게 되면은 감각이 되게 좋아요. 사람 기분이 좋으니까 되게 착합니다. 선행. 정도 많아서 애정도 발달하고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걸 사주에서 뭐라고 하느냐. 오늘 우리의 주인공이 양의 속성을 가진 무토잖아요. 그랬을 때 이 금이 양의 속성을 만났을 경우에 음양이 같을 때 그거를 식신이라고 불러요. 식신이라고 부르고, 음양이 다를 때 양인데 음이거나 음일 때 양을 만나서 음양이 다를 때는 그걸 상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줄여서 앞글자만 따가지고 식상이라고 불러요. 이런 성분을. 그러면 우리 금이 다시 낳는 것, 수. 이 수는 토가 금한테 했던 것처럼 금이 똑같이 한번 더한 게 수가 되는 거거든요. 토 입장에서 보면 어떤 자기의 재능을 한번 끌어내고 그게 또 한 번의 재주를 부린 것, 그 결과물일 수도 있고, 토 입장에서 보면 내가 가서 극하는 것, 내가 가서 장악하고 제압하는 거거든요. 토는 본능적으로 물을 보면 가두어서 담아서 가져가려 그래요. 그걸 뭐라고 하느냐? 그걸 사주명리학에서는 그걸 재물이라고 부릅니다. 뭐 글자 그대로 돈이죠, 돈. 그리고 남자일 경우엔 여자, 여자일 경우엔 남자.
어떤 이성관계도 말해요. 이성교제. 그 통칭해가지고 보면은 좀 내가 갖고 싶어하는 대상이니까 욕망이나 욕정 같은 그런 거거든요. 살면서 돈은 반드시 필요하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생명을 유지하게 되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면서 많으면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사실 사주 어느 요소든지 간에 특정 오행이 너무 많게 되면 그에 따른 특징이 나타나고 그게 심하게 되면 불편한 일들이 발생하는 건 뭐 당연한 이치예요. 그래서 우리 토가 이렇게 금을 거쳐서 수까지 재능과 욕망을 표현하는 것까지 왔는데요. 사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누구나 다 자기가 잘난, 그 잘난 게 뭐든지 간에 자기 잘난 걸 드러내고 그 성과를 내는 건 원하는 바거든요. 근데 세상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는 없고 이 토가 너무 자기 멋대로만 하지 않도록 좀, 좀 규제할 필요가 있어요. 이 토를 규제하는 건 이 토를 오히려 극하로 들어오는 목이 되는 거거든요. 이때 이 목을 사주명리학에서는 그걸 관이라고 불러요. 또는 살. 줄여서 통칭해서 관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규제를 나타내요. 규제, 뭐 통제, 뭐 절제, 뭐 이런 게 있는 거니까 뭐 법이죠, 법. 법이고 이런 게 다 통하는 곳이 이제 직장이죠. 직장, 회사. 회사는 룰이 있는 곳이고 내 멋대로 할 수 없는 곳이죠. 어떻게 보면 계급사회고요. 지시하고 보고하는 체계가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이 사주의 주인공이 여성일 경우에 고전의 관행이 그대로 남아있는 건데요. 이 관살을 남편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 대상이 남자일 경우 자녀로 봅니다. 중세 때 발달한 거라서 그래요. 이 학문이. 여성을 통제하는 건 남편이고 남자는 자식을 낳으면 발목이 잡힌다. 그런 관습에 사로잡혀 있던 생겨서 나온 건데 지금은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여전히 해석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사분으로 보기도 해요. 그리고 감투 같은 거여서 고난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이게 너무 많으면 나를 너무 심하게 압박하니까 이게 질병, 강박, 사고, 소송, 심하면 구속 같은 무시무시한 걸 이루기도 합니다.